자, 근호의 정의까지 알았다면 이제 우리 어떤 수의 제곱근을 구하는 걸 할 수 있게 되겠어요. <clears throat> 어떤 수의 제곱근이라는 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x를 제곱했을 때 2가 되는 수. 우리가 지난 시간에 뭘 배웠냐면 제곱해서 2가 되는 양수를 어떻게 표현하는지 그거를 배웠죠. 어떻게 표현하기로 했지? 제곱해서 2가 되는 양수를 루트 2로 표현하기로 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요 x자리에 루트 2가 들어가면 이 식이 성립하겠지. 루트 2의 제곱은 2니까. 루트 2의 제곱은 2니까 요 x에 이게 하나 해당이 돼. 자, 그런데 잠깐만 생각해보면 또 뭐가 있냐면 만약에 마이너스 루트 2를 제곱하면 어떻게 될까? 우리가 제곱해서 2가 되는 양수가 루트 2인 건 알고 있잖아요. 왜냐면 그게 루트 2의 정의니까. 그러면 제곱해서 2가 되는 양수는 루트 2인데 음수는 없냐 이거지. 근데 요렇게 만들어버리면 얘가 의미하는 게 마이너스 루트 2를 두 번 곱하는 거잖아. 그러면 음수랑 음수를 곱하면 부호는 양수가 되고 결국 루트 2랑 루트 2를 곱하는 문제로 바뀌니까 플러스 루트 2의 제곱이 되잖아, 이거는. 그럼 이건 또 2잖아. 그러니까 뭐다? 제곱을 해서 2가 되는 수는 루트 2도 있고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x가 두 개 있다는 거지. 이거나 이거 이렇게. 이렇게 두 가지가 다 제곱하면 2가 되는 수라는 거죠. 이해됐나요? 또 한번 해볼까? 어떤 수를 제곱하면 5가 되냐 하면 우리가 이 수 중에 하나는 이미 약속을 했어. 제곱해서 5가 되는 양수를 루트 5라고 정했으니까. 그런데 이 앞에 뭐가 있어도 마이너스가 있어도 그래서 이거나 이거나 둘 다 이 식을 만족시키죠. 이렇게. 자, 그러면 이걸 이렇게 일일이 둘로 쓰기는 귀찮으니까 이걸 한 번에 쓸 수 있단 말이야. 어떻게? 루트 2 앞에 플러스랑 마이너스 기호를 한 번에 x를 풀마 루트 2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라고 쓰면 이 의미를 한 번에 표현하는 의미가 돼요. 그러니까 제곱해서 2가 되는 수는 플러스 루트 2 마이너스 루트 2 두 개가 있다라는 거지. 이렇게 한 번에 쓰면. 그럼 얘도 뭐라고 쓰면 되겠어? 얘도 x는 풀마 루트 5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네.
이랬을 때 우리가 이 플러스 루트 2와 마이너스 루트 2를 바로 2의 제곱근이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이게 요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근은 제곱해서 2가 되게 하는 수잖아. 제곱하는 식을 만족하는 근, 제곱근. 그래서 요 2차 방정식을 만족시키는 근이 바로 이 특별한 모양의 이 숫자를 만족시키는 근을 2의 제곱근이라고 말한다는 거지. 2의 제곱근. 그럼 제곱근은 일반적으로 두 개씩 있고 0인 경우만 0 하나가 있겠지. 그러니까 제곱해서 0이 되는 경우는 뭐야? 플러스 0, 마이너스 0이 둘 다 그냥 0이니까 0이죠. 그래서 제곱해서 0이 되는 경우는 x가 0인 경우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0의 제곱근만 0 하나인 거고 나머지 양수들에 대해서는 다 풀마가 붙어서 두 개씩이겠지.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이렇게 a의 제곱근이 뭐냐? 이 x를 묻는다면 x는 어떻게 쓸 수 있다? 그렇지. 풀마 루트 한 다음에 이 숫자를 이 안에 쓰면 돼. 풀마 루트 a 이렇게. 이해되시죠? 그래서 사실 이거를 무슨 공식인 것처럼 외워도 돼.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약간 x하고 제곱한 다음에 이퀄 뭐가 이렇게 있잖아. 그러면 마치 이 제곱이 없어지면서 옆으로 가면서 풀마가 생긴 것처럼 생각해도 된다는 거지. 모양상으로는. 그래서 a의 제곱근은 이렇게 두 개가 있다는 거지. 플러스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a. 그래서 우리가 플러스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a를 뭐라고 한다? 얘는 제곱해서 a가 되는 양수, 얘는 제곱해서 a가 되는 음수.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어떻게 말해? 얘는 a의 제곱근 중에 양의 제곱근이라고 말하고 얘는 a의 음의 제곱근이라고 말한다는 거지. 음의 제곱근. 그래서 일반적으로 어떻다? 제곱해서 a가 되는 그 수를 a의 제곱근이라고 하는 건데 제곱해서 a가 되는 이 x는 뭐다? X는 풀마 루트 a 두 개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네. 그래서 A의 제곱근은 무슨 말이라고? 뭐라고? 제곱해서 A가 되는 수. 그래서 일반적으로 이제 양수 A에 대해서 양수 <clears throat> 음수가 아니고 0이 아닌 양수에 대해서는 보통 두 개가 있지. 양의 제곱근, 음의 제곱근. 그래서 여러분들이 문제에서 A의 제곱근을 구하시오 라는 말은 제곱해서 A가 되는 수를 구하시오 랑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누가 여러분한테 7의 제곱근을 구하시오. 아, 글씨 쓰기야 귀찮다. <laughs> 구하시오 라고 물으면 이걸 어떻게 해석하면 된다는 거야? 제곱해서, 아우 선생님 글씨 쓰는 거 진짜 싫어하는데 <laughs> 7이 되는 수를 구하시오. 선생님 악필이에요. 미안해요. 이렇게 7이 되는 수를 구하시오. 그럼 결국 이게 무슨 문제다? 어떤 수를 제곱하면 7이 되냐? 이 x를 구해라 라는 문제가 된다는 거지. 그럼 이게 뭐라고? X는 풀마 루트 7 이렇게 된다는 거죠. 됐죠? 네. 그래서 어떤 수의 제곱근을 구하라는 말은 제곱해서 그 어떤 수가 되는 수를 구하라는 거지. 그래서 예를 들어 7의 제곱근을 구하시오라는 말은 제곱해서 7이 되는 수를 구하시오라는 말이고, 그건 x제곱은 7을 만족하는 그 x값을 구하라는 거죠. 그러면 플러스 루트 7 마이너스 루트 7 한 번에 풀마 루트 7이 존재한다는 걸 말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것만 짚고 넘어갑시다. 여러분들 7, 여기다 이렇게 놓을까? 응. 7의 제곱근은 무슨 말인지 지금 방금 위에서 했어. 그럼 이것 때 제곱근 7을 구분해 봅시다. 자, 7의 제곱근, 어떤 수의 제곱근을 구하라는 말은 뭔지 위에서 했죠. 네. 그러면 제곱근 7이 뭐냐? 라면 이건 뭐냐면 숫자가 먼저 나오고 숫자나 문자가 먼저 나오고 뭐뭐의 제곱근은 이걸 구하라는 말이야. 그치? 그런데 제곱근 이렇게 한글 제곱근이 먼저 나왔어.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이 기호를 읽는 방법이 영어로는 루트고 한글로는 제곱근이야. 한글로는. 그래서 숫자보다 제곱근이라는 한글이 먼저 나왔잖아? 그러면 이거는 영어 대신 한글을 썼다고 생각하는 거야. 그럼 제곱근이 뭐다? 루트다. 그럼 루트 7을 구하라는 말이지. 그럼 루트 7은 뭐야? 그대로 써보면 이거. 그럼 이 모양이 뭔지 선생님이 엄청 강조했어요. 여기 2가 생략돼 있댔지? 제곱해서 7 되는 양수. 제곱해서 7 되는 양수.
그러니까 7의 제곱근을 구하라는 말은 제곱해서 7 되는 수를 구하라는 거니까 풀마 루트 7 두 개를 써야 되는 거고, 제곱근 7 이렇게 한글 제곱근이 먼저 나오면 영어 루트라는 말 대신 쓰인 거니까 그냥 루트로 바꿔서 루트 7로 해석하면 된다는 거야. 그래서 왜 두 개가 다른 건지 알겠죠? 완전 다른 의미인 거야. 7의 제곱근을 구하라는 말은 제곱해서 a가 되는 수를 구하시오라는 말을 줄여서 표현했다고 생각하면 되고, 이 제곱근은 제곱해서 a가 되는 수라는 말이니까. 그런데 숫자보다 앞에 제곱근이라는 한글이 먼저 등장했어. 제곱근 7. 그럼 그건 영어 대신 쓴 거다. 루트 7. 그럼 루트 7은 이거니까 제곱해서 7이 되는 양수를 구하라는 말이었다라는 거지. 이건 제곱해서 7이 되는 양수, 음수 다 구해야 되는 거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알겠죠? 구분해서 알아두세요.